안녕하세요. 푸릉푸릉 박경은 실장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차량은요, 올 봄에 가족들과 나들이 가기 딱 좋은 레이, 최초 등록일은 이천십사 년식 십일월 십삼일일 차량이고요. 이 차량 주행거리는 삼만 사천 킬로미터 탄 차량입니다. 네. 그리고 하늘색 차량 외관 디자인이 외관 상태가 어떤지 같이 한번 보실게요. 네, 여러분 외관 디자인 보셨나요? 네, 일단 앞쪽에 오시면 본넷 정말 깔끔합니다. 깔끔한 하늘색 색상이고요. 도장면이 정말 빛이 나요. 어디 뭐 기스나거나 네, 깨짐이 없고요. 그리고 앞에 기아 마크도 네, 이게 이렇게 잡먼지가 좀 있어요. 그래서 잡먼지 빼고는 정말 깔끔합니다. 그리고 그릴도 널찍한 게 연식에 비해 최상의 조건을 가지고 있는 아이예요. 캐릭터 타요 아시나요? 타요. 타요 느낌이에요. 네. 헤드라이트 부분 보시면요, 네. 흰색이랑 안쪽에 하늘색이랑 네. 투톤으로 돼 있어서 고급스러움이 더하고요. 펜더, 펜더 부분도 깔끔하고요. 어디 도장면이나 갈라지거나 그런 것도 없어요. 타이어 트레드는 팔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고요. 예전 차주분이 여성분이었는데 주차를 조금 못하셔가지고 장기수가 있어요. 근데 문의하시면 새 걸로 교환이 됩니다. 실매물 영상 이렇게 찍고 있고요. 어디 가나 저희가 레이가 지금 서른 대가 넘게 있어요. 그래서 오시면 다양한 레이를 구경하실 수 있으니까. 쪽 타이어 트레드 상태는 팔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고요. 휠 깔끔합니다. 뒤쪽은 앞쪽보다 엄청 깔끔해요. 장기수가 하나도 없고요. 뒤쪽 후면부, 후면부 보시면 널찍한 게 딱 보자마자 이렇게 좀 안고 싶은, 안고 싶은 차량이고, 색상도 제가 좋아하는 민트색. 네.
민트색이고 아이스크림색. 네. <laughs> 아이스크림색. 뒤쪽 공간 열어서 뒤쪽 공간이 어떤지 확인해 볼게요. 아, 콧물이 계속 나오네. 네, 뒤쪽 공간은 네, 협소하고요. 협소한데 레이가 좋은 게요. 이렇게 당겨가지고 이렇게 당기잖아요. 당겨서 폴딩 시트예요. 육 대에서 폴딩 시트. 그래서 당겨서 이렇게 하면 어휴, 짜잔! 넓어졌잖아요. 그래서 공간이 좀 넓게 쓰실 수 있어요. 그래서 뒤에 뭐 배달하시는 분이나 좀 장 보고 좀 많이 싣고 이러시는 분들은 뒤쪽에 이렇게 폴딩 시트니까 접었다가 짐을 실으면 돼요. 또 뒤에 사람을 태울 때는 다시 이렇게 <laughs> 당겨서, 당겨서 다시 원상태로 복귀하면 돼요. 네. 그리고 뒤쪽 공간, 여기 뒤쪽에 스페어 타이어 이렇게 하나 들어가 있고요. 공구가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어요. 그거. 네. 내려서 뒤쪽에 보시면 후방 카메라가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고요. 네. 후방 센서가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네. 그리고 테일램프 보시면 장기수가 하나도 없고요. 연식에 비해 관리 정말 잘 돼 있다는 거, 네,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뒤쪽 휀더 부분도 네, 도장면도 깨끗해요. 깨끗하고, 그리고 타이어 트레이드 상태 팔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고요. 휠 정말 깔끔합니다. 뒤쪽 열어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뒤쪽 시트 상태 짱짱하고요. 네, 짱짱하고 저기 안에 비닐까지 그대로 되어 있네요. 엄청 넓어요. 엄청 넓고 여기, 여기 높이도 엄청 높아요. 그래서 버스 타는 느낌, 그런 느낌이에요. 그래서 좀 아이들하고 탔을 때도 좀 넉넉하게 타실 수도 있고요. 뒤쪽에 열선까지 되어 있어서 네, 겨울에는 따뜻하게 앉아 있을 수 있는 공간입니다. 여러분, 안쪽에 들어왔고요. 키는 이렇게 생겼어요. 키는 이렇게 생겼고, 한번 시동 한번 켜보겠습니다. 시동 두루룽. 네. 오, 시동 켰고요. 키로수가요. 키로수가 삼만 사천삼백사십육 킬로미터 탄 차량이고요. 왼쪽 창문부터 이상이 있는지 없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왼쪽 창문 쏙 잘 내려가고 쏙 잘 올라갑니다. 네. 그리고 오른쪽 레이는 창문도 커요. 그래서 널찍하게 크고, 네, 잘 올라가고요. 그리고 앞쪽에 보시면요, 이렇게 사제 내비로 좀 매립을 했어요. 그래서 내비 이렇게 되어 있고, 라디오, 예, 소리, 볼륨 다 조절되고요. 에어컨, 에어컨도 이렇게 지금 잘 나오고 있고요. 이거는 방향 조절이에요. 그래서 방향 조절하게 되어 있고요. 여름이다 보니까 이런 거는 꼭 확인하셔야 돼요. 그리고 후방, 후방 카메라 이렇게 잘 되어 있고, 그리고 앞쪽에 이렇게 열선, 앞쪽에 열선 이렇게 양쪽에 들어가 있고 이 단으로 들어가 있어요. 하나, 둘, 하나, 둘. 억스선 꽂는 거 있고요. 유에스비 꽂는 거 있어요. 네. 그리고 컵 홀더 쪽도 깔끔하게 잘 정리되어 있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요, 비흡연 차량이었어요. 옛날에, 예전에 차주님이. 그래서 한 번도 안 쓰셨다는 거. 제 머리가 지금 여러분 <laughs> 어, 이렇게 열심히 찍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여기 팔걸이 선도 네, 올라갔다 내려갔다 정말 잘 되어 있고요. 그리고 위쪽에 보시면 비흡연 차량이라서 실내 클리너가 엄청 깔끔해요. 그래서 뭐 검정 뭐 물이나 비흡연 차량이라서 실내 클리너도 엄청 깔끔하게 잘 되어 있다는 거 강조드리고 싶고요. 스티어링 휠 보시면 가죽면도요, 뭐 벗겨지거나 그런 것도 하나도 없는 차량이고, 여기 보시면 열선까지 있어요. 핸들 열선. 네, 제가 보여드릴게요. 핸들 열선까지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네. 안쪽 옵션적인 부분은 다 확인했고요. 내려서 엔진룸 같이 열어서 확인해 볼게요. 레이는요, 카파 엔진으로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덕배트 이렇게 잘 돌아가고 있고요. 네. 휘발유 차량이고요. 갖고 와서 저희가 정비 완벽하게 마친 차량인 거 뭐 알고 계시면 되고요. 미세누유 하나도 없는 차량이고, 이게 무사고예요. 무사고인데 제가 알려드릴게요.
이거 뒤쪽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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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단순 교환이 하나 있어요. 그래서 X 표시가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이쪽에만 단순 교환이 있다는 거 참고해 주시면 돼요. 그래서 사고 유무는 무사고로 뜨고 이쪽에만 단순 교환 X 이렇게 되어 있다는 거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마지막 외관 디자인하고 엔진룸까지 확인했고요. 마지막 스펙을 정리하자면 이천십사 년식 레이 럭셔리 등급이고요. 삼만 사천 킬로미터 탄 짧은 주행거리를 가지고 있는 아이예요. 그래서 이 차량 마음에 드시면 여기 대표번호로 전화 주시고요. 항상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면 항상 더 발전하는 그런 박경은 실장이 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